안녕하세요.
초롱이 형.
다시 가볼게요.
봉두? 너 내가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형이 말해줬잖아. 형이 축구 좋아한다고 인싸 풋살장 놀러 오라고 했잖아.
난 그런 소리 한 적 없어. 빨리 가!
형, 왜 이래? 형이 혹시 어, 어, 범인이야?
뭐? 버- 범인? <laughs> 과연 내가 범인일까?
초롱이 형!
뭐야, 너무 무서워.
귀신에 홀린 사람 같아.
내가 범인인지 알려줄까?
범인이야?
아니, 그냥 알려줄 순 없고 나랑 대결을 하자. 나랑 대결해서 너가 이기면 내가 범인인지 아닌지 알려줄게. 단, 내가 이기면 네 주머니 속에 있는 그 노트 나한테 줘.
어? 이 노트? 헐, 이, 이 노트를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건 알 거 없고 할 거야 말 거야.
동주야, 정신 차려. 빨리 한다고 해. 너가 이길 수 있어.
어? 어, 그래. 하자, 해. 하자고! 규칙은 알고 있겠지? 세 번의 공격을 먼저 성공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어차피 바보 만들기 책에서 내는 문제라면 내가 이기게 되어 있어. 정말로 훔쳐갔는지 적당히 틀리면서 어떤 문제를 내는지 보자.
좋아. 그럼 나부터 문제를 내지. 휴지 다섯 번 해봐.
아, 이 문제? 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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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지.
자, 그럼 문제. 젖소는 무엇을 마실까?
어, 우유!
땡!
우유 맞잖아.
젖소는 우유가 아니라 물을 마시지.
그러네, 물이네.
이봉두는 이 문제를 알고 있어. 왜냐면 나도 알거든. 그냥 일부러 틀려준 것 같아.
아, 그렇구나.
1대 0이다. 이봉두, 어서 문제를 내봐.
어, 초롱이 형 같지가 않아.
야, 문제 안 내?
문제 낸다. 푸른 바다에 붉은 돌을 던지면 어떻게 될까?
어? 이 문제는 뭐지?
어? 초롱이 쟤 당황했다.
어? 이 문제는 모르나 봐요.
당연하지. 이건 새로운 문제거든. 이봉두 공부는 안 해도 바보 만들기 문제는 완전 잘 만들거든. 요즘도 계속 만들고 있더라고.
아, 그렇구나. 근데 붉은 돌을 던졌으니까 당연히 붉게 되는 거 아닌가?
그, 그야, 어, 당연히 붉게 되겠지.
땡!
아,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어, 파란색이랑 붉은색이랑 섞이니까, 어! 보라색!
땡! 정답은 그냥 물에 젖는다. 색이 뭘 변하긴 뭘 변해. 그냥 물에 젖지.
오! 맞네, 맞아. 붉은 색깔의 돌을 던졌다고 해서 그 색이 퍼지는 게 아니잖아. 그냥 그 색깔의 돌을 던진 거지.
어, 맞네요. 그냥 물에 젖는 게 맞네요.
어?
그러네, 맞아, 그래. <laughs> 맞아, 맞아.
신!
1대 1인가? 좋아. 그럼 내가 문제를 내지. 수학 문제다.
아, 나 수학 문제는 약한데. 수학 문제들은 다 나똑똑 스승님이 만든 건데. 아.
계산 문제야. 천에다 40을 더해. 거기에 또 천을 더해. 그리고 30을 더하고 다시 또 천을 더해. 그리고 20을 더하고 또 천을 더해. 마지막으로 10을 더하면 어떻게 될까?
어, 그, 그, 그러니까, 5천!
어, 맞아! 5천!
땡!
4100 같은데요?
정답은 4100!
4,100? 왜? 잠깐만.
5천 아닌가?
계산을 해보면, 1000에 40을 더하면 1040.
거기다 또 천을 더하면 2040, 거기다 30을 더하면 2070, 거기다 또 천을 더하면 3070, 거기다 20을 더하면 3090, 거기다 또 천을 더하면 4090, 거기다 10을 더하면.
아! 5천이 아니라 4100이었네? 아, 나 4090에 10 더하면 5000인 줄 알았어. 아!
오, 맞네, 맞아! 와, 마이크 너 짱이다!
제가 수학은 좀 해요.
오.
난 1500 나오는데?
2대 1인가? <laughs> 한 문제만 더 내가 공격 성공하면 내가 이긴다.
이봉두, 화이팅!
봉두야, 화이팅!
음, 대결은 지금부터야.
뭐?
자, 바로 문제 낸다. 늑대는 무조건 양의 두 배를 먹어. 양이 하루에 3.9kg의 풀을 먹는다면 늑대는 하루에 풀을 얼마나 먹을까?
장난하니? 두 배를 먹으니까 7.8kg을 먹지.
땡! 늑대는 풀을 먹지 않아. 왜냐하면 육식 동물이거든. 풀이 아니라 고기를 두 배, 7.8kg 먹겠지?
어? 그게 정답이네?
대박!
대박! 아니, 내 동생 이봉두 맞아? 평소에는 안 똑똑하다가 바보 만들기 대결할 때만 완전 똑똑해.
멋있어, 봉두.
인정. 아니, 킹정! 2대 2인가?
어, 맞아. 내가 문제 낸다. 마지막 공격 꼭 성공할 거야.
좋아. 문제 내봐.
좋아, 문제. 수요일, 금요일, 일요일을 말하지 않고 3일을 연속으로 말해봐. 단! 외국어 금지.
음, 음, 음. 너무너무 쉽네. 굳이 요일로 얘기할 필요 없기 때문에 어제, 오늘, 내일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어떻게 알았지?
이봉두 완전 대박!
이번에도 킹정!
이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알았지?
뭐, 이 정도 가지고.
어, 어서 문제 내봐.
좋아. 잘 들어. 어떤 소가 있는데 이 소가 북쪽으로 1km 걸어간 뒤에 서쪽으로 1km 걸어갔어. 그 다음에 다시 남쪽으로 1km 걸어가고 마침내 동쪽으로 1km 걸어갔어. 그럼 소의 꼬리가 가리키는 방향은?
너무 쉽네. 마지막 동쪽으로 왔으니까 꼬리가 가리키는 그 방향은 반대인 서쪽. 맞지?
서쪽 맞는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요?
땡! 꼬리가 가리키는 방향은 항상 아래쪽이야. 바닥을 향한다고.
어, 맞네. 아래쪽이었네.
맞네, 맞아. 꼬리가 이렇게 빳빳이 서 있는 게 아니니까.
네 맞아요. 헐 대박. 저기 근데 서쪽이 어디예요? 여기 남쪽이 여기고 서쪽이 여긴가? 아니 저쪽인가? 저거는 오른쪽으로 나가고 어, 서쪽이 어디야?
3대2. 나의 승리야. 초롱이 형.
<laughs> 내가 지다니. 내가 지다니.
형! 형답지 않게 왜 그래?
사실 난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 그래서 이 풋살도 매일 연습하는 거고 뭐 하나 잘하고 싶어서
형이 뭘 잘하는 게 없어. 형, 형은 충분히 잘하는 게 있어.
내가 뭘 잘하는데 잘하는 거 없다고.
나에게 제일 좋은 형이잖아. 나 맨날 맛있는 거 사주고, 나랑 게임도 하고, 중요한 건 맨날 날 웃게 해주잖아.
뭐?
나에게 정말 소중한 사람이라고. 그게 제일 잘하는 거예요.
봉두야,
도대체 왜 바보 만들기 책을 훔친 거야?
난 훔치지 않았어.
어?
어, 어, 어. 봉두야, 사실 내게 무슨 일이 있었냐면 하루는 내가 길을 걷고 있었는데 검은색 옷을 입은 정체를 알 수 없는 사람이 나에게 말을 걸었어.
저기 선물 하나 주고 싶은데.
선물이요?
흠. 어이쿠.
이 보물상자 안에 너가 좋아할 만한 선물이 있는 지도가 있어. 그게 있으면 넌 엄청난 능력을 가지게 될 거야.
어, 어, 저기요! 저기요! 뭐지? 헐. 그래서 찾아가 봤더니 바보 만들기 문제들이 적혀 있는 종이들이 있었어. 근데 그 종이를 보니까 그 문제를 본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알려줘야 된다고 써있길래 어, 그래! 쟤한테 알려준 거야.
아 그래서 나한테 알려줬구나.
근데 왜 너는 아무한테도 안 알려줬어?
난 그 종이는 못 봤는데 그냥 저 형이 몇 문제 알려줬어요.
아,
그리고 얼마 전에도 그 검은 옷을 입은 사람이 날 찾아와서 너가 날 찾아올 거라고 했어.
뭐?
그리고 너가 갖고 있는 비밀 노트를 갖고 오면 더 많은 문제들을 알려준다고 했어.
뭐라고? 도대체 누구지?
누가 날 지켜보고 있나? 아, 어쨌든 형이 바보 만들기 책을 훔쳐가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내가 다 해결할게.
봉두야, 미안해.
아, 숨 막혀. 형, 오늘 많이 먹었구나.
그래서 풋살하러 온 거잖아.
나도 할래.
어, 나도 나도.
난 봉자 누나 편.
뭐래?
여기.
공 여기 있어요.
도대체 검은색 옷 입은 사람이 누구지? 이 노트를 아는 사람은 여기 있는 사람들과 스승님.
봉두야, 빨리 와.
어어, 갈게, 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